우리나라에서 엄청 유명한데 치즈도 있는데 우유도 있고.
모짜렐라?
아.
에디슨?
자, 네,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트째.
한번 더러워졌는데 10대를 위한 전격 비교. 사실 감독님을 위한 겁니다. 적금 대 TQQ 대 QQQ5인데요. 우리 감독님이 처음에 적금을 들고 있었죠?
네.
어떤 적금이셨어요? 네, 청년 도약계좌를 들고 있었어요.
도약계좌.
그게 은행에서 있는 걸로 11.4% 만기 수익률로 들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요즘 유행이긴 해. 청년 도약계좌가.
응, 응. 많이들 하고 싶어 해. 그 경쟁률이 되게 높아.
그럼 만기 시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매달 얼마씩 넣으셨죠? 50만원씩 넣으셨죠?
네.
매달 50만원씩 넣었을 때 적금과 TQQ와 QQQ가 얼마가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적금의 성격은 저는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위한 것도 가까운 미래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TQQ는 자산의 증가, 미래적 영향이 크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QQQ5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산의 증가입니다. 자, 목적으로 넘어갈게요. 창업 목돈. 이 보험이라는 거를 왜 설정을 했냐면 현재 가까운 미래를 위한 창업을 하기 위해선 이거 드는 거는 나는 괜찮다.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정도의 만기가 돼서 이걸 목돈을 받을 텐데 이 돈으로 디딤돌을 할 만한 종잣돈을 만들기에는 적합하다. TQQ 이건 경제적 자유, QQQ5 경제적 자유 하는데 밑에 물음표 있고 독립 있잖아요. 이 차이도 여기에서 수익 이야기할 때 말을 할게요. 자, 그럼 이제 기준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09년 7월로 잡았는데 이 09년 7월에 한 이후 13년 7월과 비슷한 상황이었다라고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보유시 수익 적금일 때 원금은 6천만원, 수익금은 600만원.
네.
자, TQQ 볼게요. 10년 보유시 원금 6천만원, 수익금
5억 2천.
5억 2천. 아니, 같이 10년을 보유했는데 똑같이 돈을 넣었는데 수익금은 600만원, TQQ는 5억 2천만원. 이거를 과연 적금을 했을 때 수익률이 이게 의미가 있냐 이거지. 같은 시간을 보냈고 같은 돈을 넣었는데 차이가 뭐 한 600에서 1000만원 나는 것도 아니야. 앞에 단위가 달라졌어요. 이거 하는 거면은 차라리 나는 TQQ 하라고 해.
근데요, 적금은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TQQ는 일단 주식이잖아요.
네.
주식이니까 언제 떨어질지, 언제 오를 수 있는지 그거를 모르니까 위험수당을 검수하기까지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적금은 일단 보장돼 있는 거잖아요. 수익금이. 네. 심리적 안정 TQQ나 O 있잖아요.
네.
이것들은 제가 원금은 똑같이 6천만 원을 들여서 했는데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건 떨어질 위험이 많고 이건 떨어질 위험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제가 또 이렇게 물어볼게요. 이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네.
그럼 과연 적금을 10년 동안 들었을 때 이거는 손해를 본 돈일까요? 아니면 손해를 보지 않는 돈일까요? 이 돈의 가치는?
잃지 않았나?
10년 동안 가지고 가면은 600을 얻고 6천을 지킨 거죠.
네. 네. 그럼 벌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안전하게 돈을 벌었다.
그쵸?
그러면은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화폐 가치는 오를까요? 내려갈까요?
화폐 가치 올라요.
네. 화폐 가치가 올라요? 30년 전에 6천만 원으로 아파트 살 수 있었어요.
네.
지금 6천만 원으로 아파트 살 수 있어요? 35평짜리?
못 사요.
못 사죠.
네.
그거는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
그러면은 지금 아파트 살려면 5억이 필요해요.
네.
그럼 10년 뒤에 5억으로 아파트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네. 그래서 같은 돈이어도 10년이 지나면은 이 돈은 잃은 겁니다.
아.
왜? 물가 상승률, 그 뉴스 보면 항상 말을 하거든? 올해 물가 상승률이 몇 프로였다?
응.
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한 수익은 잃은 거야.
어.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몇 프로를 벌었냐? 3% 정도 벌었다고 보면 돼.
10%가 아니라.
그것도 10년이잖아. 그럼 10년이면은 이 3%는 절대 못 벌어.
음.
결국은 이거 가치는 반토막이 났어. 그래서 이 6천만 원으로 6,600으로 10년 뒤에 과연 뭘 할 수 있냐는 거지? 이해가 가죠?
어, 그치.
돈의 가치가 떨어져 있어.
내가 하려고 하는 거를 못 이룰 수.
지금 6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게 10년 뒤엔 1억 2천 정도를 주고 살 수도 있어. 이게 인플레이션이라는 거야. 이렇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10년 보유 시 수익이 TQQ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이 5억 2천만 원, QQQ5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이 이거, 네.
모른다.
이거 몰라요.
모른다.
이거 계산을 못해요.
왜 계산 못해요?
복리의 개념으로 오르거든요. 그럼 복리의 상태로 오른다는 거는 이거에 대한 계산식도 있겠죠?
네.
이 계산식을 누가 만들었게요?
워렌 버핏?
아니에요. 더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거는 정말 감독님도 아는 사람이에요. 누구나 아는 사람이에요.
일론 머스크?
아니에요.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
네. 그 화성 갈 거니까 그 사람 아니에요.
아, 똑똑한 사람이라. 오바마?
아니에요.
똑
우리나라에서 엄청 유명한데 치즈도 있는데 우유도 있고.
모짜렐라?
아, <laughs> 아니요.
에디슨? 약간 그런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우유겠죠?
아니, 우유도 있고 치즈도 있고 나 때 치즈도 있어. 이 계산식을 아인슈타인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다는 말이 우리 뭐 세계 7대 불가사리 이거 있죠.
불가사리요? 아니 어떻게 매 영상마다 뭐가 나와요? 자꾸 까도 까도 계속 불가사의요.
불가사의 <laughs> 불가사의 불가사의.
네.
자, 그 불가사의 불가사 뭐라고?
불가사의.
불가사
불가사리가 아니라 <laughs> 불가사리.
여기 사리 추가요.
아 진짜.
<laughs> 네, 세계 7대 불가사의까지는 있는데 아인슈타인이 정의하길 복리가 세계 8대 불가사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복리는 우주의 힘이야.
어쨌든요. 오. 오.
이건 계산을 못해. 이 팽창한 속도는 우주의 팽창한 속도랑 똑같지 아니한가라고 주장을 해. 그래도 우리는 얼추라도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 Q.
이 QQQ는 처음 들어보죠.
QQQ.
그냥 QQQ.
1배,
아, 맞아. 이건 1배수야. TQQ 몇 배수야?
3배, 5배.
QQQ5는? 그러면은 단순하게 나누기 3 하면은 이거 수익 나오겠네? 아니야. 이거는 복리가 들어간 계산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나누기 3을 했다고 이거의 수익이 나오지 않아. 이거 수익은 8,500만 원인가 그래. 6천만 원 투자해서 8,500만 원 수익이 났어.
오,
근데 1배수가 8,500이면 3배수는 우리가 생각상 한 3억 정도는 돼야 되잖아?
응.
아니야. 5억 2천까지 한 5배에서 6배까지 올랐어.
아, 이게 복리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그래서 복리의 힘 때문에 난 이거 계산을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거야.
어, 너무 커지니까.
그래서 이걸 계산했으면 내가 여기 안 있을 것 같아.
그치.
아무튼 그랬을 때 그럼 얼추라도 대략적으로 감이라도 잡아야 되잖아.
응.
그치? 모르겠다. 근데 대신 이거에 세네 배는 더 나지 않겠냐? 라고 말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경제적 자유하고 끝났잖아요.
네.
10년 투자했어요. 30세가 됐어요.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일도 안 해야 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도 돈 걱정이 없어야 돼.
응.
근데 5억 2천만 원으로 자유를 느낄 수 있을까?
자유까지는 아니야.
그냥 독립을 할 수 있어.
응.
이 독립을 한다는 거는 더 이상 경제적으로 나의 부모님이라든지 주변한테 도움을 안 받아도 되는 수준이 된다는 거야.
응, 응.
5 같은 경우에 내가 뭐라 썼어? 목적이?
경제적 자유.
를 위해서 더 위험 부담을 해보자는 거죠.
응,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물론 위험도 순으로 보면은 1번이고요, 2번이고 3번인데 어차피 TQQ로 위험에 빠져들었으면은 같은 위험을 공유한다고 쳤을 때 차라리 QQQ5로 투자를 해보는 게 낫지 않냐라는 거야.
응.
수익률이 달라지니까. 그때 우리의 이제 본론이 나옵니다. 왜 20대를 위안이 들어갔는가? 20대 가장 큰 무기가 뭐라고 생각해? 40대, 50대, 60대 이런 자산을 어느 정도.
젊은 거.
그치. 우리는 시간에 투자할 수 있는 걸 해야 돼.
응,
우리한테 10년은 30살이 되네 마네, 30 중반이 되네 마네 이런 생각밖에 안 되거든?
응,
근데 30대 시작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 내가 40대가 되네 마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응,
50대면은 내가 60대가 되네 마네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과연 이 돈이 의미가 있을까?
응. 없지.
우리가 결국 돈이 많아서 행복을 느끼는 거는 30에서 50대 사이야.
응.
이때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20대 때 시간이 가장 많을 때, 시간이 우리의 가장 큰 무기일 때 시간에 투자하는 지수, 배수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는 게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 끝!
뭐야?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말은 했다만 이건 어떻게 보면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나의 주장인데, 나는 일단 QQQ를 내가 말한 대로 120번 투자를 해볼 생각이야. 그래서 그 과정을 기록에 남겨가지고 수익률이 이 정도였다더라 말을 하고 싶어. 함께 하면 좋고, 근데 나는 우리 감독님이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운 거고. 여기까지 할게요. 고마워요.